이번엔 유기동물 보험 지원 혜택을 알아보겠습니다. 휴가철이 왔습니다. 제가 유기동물에 대한 자료를 찾아보면서 놀란 점이 있는데요. 반려동물의 유기가 일 년 중 요즘 같은 여름 휴가철에 가장 많이 이루어진다는 거였습니다. 농림축산검역본부 동물보호관리 시스템에 등록된 유기동물 통계 그래프를 보면 매년 유월에서 구월 사이 유기동물 수가 크게 늘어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시월 만 사천오백십구 마리, 팔월 만 삼천삼십육 마리, 구월 만 이천팔백칠십삼 마리 수준으로 급증했습니다. 유기동물에 대한 고민과 대책이 필요한 이 시점에 서울시가 가장 먼저 유기동물 보험 지원에 나섰습니다. 동물 안심보험, 입양 선물, 동물 돌봄 교육 등 전국적으로 지원되는 유기동물 입양 지원 이외에 서울시만의 고유 이벤트를 마련한 건데요. 유기견 안심보험은 유기동물 입양 시 일 년간 무상 지원된다고 합니다. 디비손해보험과 협력해 출시한 보험 상품으로 유기견의 질병, 상해, 치료비, 배상 책임을 보장해준다고 하니까요. 든든하시죠? 또한 유기견 입양 시민에게 선착순으로 소변검사 키트를 제공하고 추첨을 통해 건강검진 예약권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유기견 안심보험은 입양기관이나 보험사를 통해 가입할 수 있으며 유기견의 연령 제한, 질병 이력 제한 없이 가입 가능한 점도 장점입니다. 여러분이 유기동물을 입양했다면 학교도 보낼 수 있습니다. 온라인 학교긴 하지만 서울 동물복지센터의 반려동물 시민학교를 통해 유기동물 입양 및 돌봄 교육, 동물의 사회와 예절 교육, 문제행동 교정교육, 이 동물보호체험교실 등 다양한 교육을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요. 지원 혜택 궁금한 분들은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